건강한 피자 알볼로입니다. 배달 주문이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네, 주소가 어떻게 되시죠?
여기는 저 천호동, 강동구 천호동 450, 예, 강동구 저 혹시 어디 바람 불어요, 밖에?
천호동이요? 네? 아니요.
예, 예, 그 뭐 이상한 바람 소리 같은데.
그 서울특별시 강동구 천호동 맞으신가요?
예, 예, 예.
네, 천호동. 시간 정도 소요되는데 괜찮으신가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어떤 제품 주문하시겠습니까?
그 새로 나온 거 있잖아요. 그 뭐였더라? 디너, sweet, 뭐시기? 디너 피자 바베킹.
아, 네, 더너피자 바베킹 사이즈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작은 걸로다가 해가지고요. 그 세트로다가,
세트요?
예, 그 피자랑 콜라랑,
치즈 오븐 스파게티요?
오븐, 예, 스파게티랑 같이 있는 거. 그거, 어우, 콧바람이 굉장히 세.
네, 더너피자 바베킹 세트 레귤러 하나 하셔서 28,000원이고 결제 현금인가요? 카드인가요?
아, 레귤러가, 아, 그리고 사이드에서요.
네.
그 피클 있잖아요. 피클 한 두어 개 더 주시고요.
레귤러 한 판 하시면 피클 원래 한 개 나가시는데 몇 개 추가해드릴까요?
두 개요, 두 개.
네, 피클 2개 추가하시고요.
그리고 갈릭 소스 하나 나오죠? 안 나오나, 아예?
일단 바베킹은 그 기본적으로 일단 나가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두 개 주십시오. 네.
네, 그럼 피클 2개랑 갈릭 디핑 소스 2개 추가 합계 30,000원이고 결제 현금인가요?
네.
카드인가요?
카드입니다.
네, 결제 카드로 둔촌점으로 주문 넣어드리겠습니다.
카드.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 끊을게요. 네. 아니, 저 무슨 콧바람이 되게 세네. 이거는 도적이랑 드루이드니까 도적 갈게요. 야, 피칼 봐봐.
끝났군요. 그대가 이겼습니다.
피칼. 야! 야, 피클 하나만, 야, 잠깐만. 야, 피클 하나만 먹는다며. 야, 피클 몇 개 온 거야? 5개인데? 이거, 씨발. 야, 이거 뭐. 야, 이거 뭐야. 야, 이 피클 5층 탑이야. 야, 갈릭 소스 하나. 갈릭 소스 안 나. 6개인데, 씨발. 야, 이거 뭐. 야, 봐봐요. 여러분들 드디어 제 얘기를 이제 좀 이해, 이제 좀 인정하시겠어요? 에? 봐봐요. 어떻게 통하냐에 따라서, 어떻게 전화를 하냐에 따라서, 이렇게 피클 원래 2개, 3개 오는 건데, 2배로 받았죠, 지금 피클. 어떻게 통화를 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말 한마디로 천냥빚도 갚는다 하잖아요. 응.
김성태와 함께 출발 출발 출발. 김성태와 함께 으라차차차차차차차 김성태.